경기도와 강원도 경계인 포천의 영북면은 주한미군의 최초 주둔지였습니다. 과거엔 경기 북부의 경제 중심지로 명성이 자자했던 지역인데 지금은 도시 기능을 상실해 슬럼화가 우려되고 있는데요. 최근 도시재생 사업에 선정되면서 친환경 관광도시 조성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상범 기자입니다.
1960년대 당시 주한 미군 주둔으로 황금기를 누렸던 포천의 영북면. 하지만 호황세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미군의 감축 정책에 따른 이전 철수는 급격한 경제 쇠퇴를 불러왔고 이는 인구 감소라는 도미노 현상으로 이어졌습니다. 게다가 지난해 군 병사들의 외박 지역 제한까지 폐지되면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이 일대 공실률은 전체 20%에 달합니다.
예전에는 뭐 도시에 그 미군들도 와 있을 때는 상당히 활성화가 됐었는데 시대 흐름이 바뀌면서 이쪽에 이제 침체된 분위기라고 하는데.
이처럼 쇠락으로 신음하고 있는 영북면에 희망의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최근 국토교통부가 주관한 도시재생 뉴딜 공모에 선정된 겁니다. 내년부터 5년간 도시 기능을 회복을 위해 사업비 639억 원이 집중 투입됩니다.
예, 스마트 보행환경이라고 그래요.
그 뉴딜 사업이 선정이 돼가지고 좀 지역 주민들이 이제 희망을 갖는 그런 지역으로 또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감사하고 다시 새로운 그 생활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도시 재생 방향은 친환경 관광 중심지로 초점을 맞췄습니다. 전체적으로 세 가지 테마로 진행되는데 에코 행정 복합타운과 상권 특화거리, 친환경 에너지 센터 등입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주변 관광지를 연계할 허브센터 건립, 관광객 숙박시설 조성, 정주 인구 확보를 위한 행복주택 건설 등을 담고 있습니다.
도시재생의 핵심은 역시 이 지역에 사는 주민들의 공동체 활성화입니다. 또 주민들이 모여서 같이 마을 공동 작업도 하고 그 대소사를 함께 나눴던 그런 공동체 활성화가 주 목적입니다.
이 밖에 포천의 영중면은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이동면은 예비 사업에 선정돼 올해만 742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했습니다. 침체기에 빠져있는 구도심에 활기를 불어넣는 도시재생사업. 시는 마을 경제활동 회복을 통해 구도심 활성화는 물론 경기 북부 관광 거점 도시의 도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TV 이상범입니다.